네, 오늘은 이제 전치사에 대해서 오늘부터 학습을 할 거예요. 자, 우리 전치사를 배우기 전에 우리 처음 배웠던 부분들 다시 한번 기억을 해봅시다. 우리는 지금 그 단어의 성질, 지금 8가지 품사 중에 하나씩 우리 지금 다 잡아가고 있죠? 우리 8가지 다 외우는 방법 어떻게 한다 그랬어? 명동, 형부, 대감, 접전. 요거 기억나죠? 그래서 우리 명사 했어. 셀 수 있는 명사, 셀 수 없는 명사. 복수형은 뭐 s 붙이고 셀 수 없는 명사, 뭐 단위 명사 불러오는 거 했고, 우리 동사도 했죠. 동사에 비동사, 일반 동사, 조동사 이런 거 했고요. 그 다음에 뭐 비동사, 일반 동사, 부정문, 긍정문 만드는 거 다 했지. 자, 형용사가 뭔지 부사가 뭔지도 했지. 그치? 형용사는 니은 받침, 부사는 뭐뭐히, 뭐뭐하게. 그래서 형용사 뒤에 ly가 오면 부사가 되는 것도 했고요. 자, 대는 대명사야. 대명사는 대신해서 받아주는 명사, 뭐 he, she 이렇게 사람을 대신하는 명사와 그리고 지시대명사도 했죠. 그리고 대명사에는 격이 있어서 뭐 주격, 소유격, 목적격 이런 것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감탄사는 아직 안 했어. 감탄사는 안 했고 접속사도 안 했고 일단 우리가 하는 거는 지금 전입니다. 전. 전치사를 하고 있어. 큰 그림을 그릴 줄 알아야 돼. 자, 우리는 이걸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전치사는 뭐냐? 전치사라고 하면은 필기 잘하면서 따라오세요. 자, 이 전자는 한자어로 앞전 할 때 앞에 있다라고 할 때 앞전자야. 그리고 이 치자는 위치하다 할 때 그 치자야. 앞에 위치하는 말인데, 자, 그럼 도대체 뭐 앞에 위치하는 말일까? 자, 적으세요. 명사 앞에 위치하는 말, 이렇게 적어봐. 자, 다른 말로 하면 전치사 뒤에는 항상 뭐가 나와야 될까? 명사가 나와야 돼. 이거 되게 중요한 개념이에요. 자, 이제 in, at, on 이런 걸 전치사라고 하는데 너네 생각해봐봐. 걔네들 혼자 다녀, 같이 다녀? In the room, 그치? At the bus stop 이런 식으로 항상 뒤에 명사랑 같이 다니잖아. 전치사 뒤에는 반드시 뭐가 나온다? 명사. 한 번 더. 전치사 뒤에는 반드시 뭐가 나온다? 명사. 요거를 꼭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얘네들은 세트 메뉴야, 세트 메뉴. 그래서 이 세트 메뉴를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따라해봐. 전명구. 구란 얘기가 덩어리 세트란 얘기야. 자, 혹은 앞글자만 따가지고 전치사 구라고 불러요. 자, 여기 봐봐. On the grass, at the concert, in February 이런 식으로 뒤에 뭔가 항상 이렇게 붙지? 명사가 붙지? 이렇게 세트로 다닌단 말이야. 그리고 이거 조금 어려운 개념 지금부터 들어갈게요. 전치사 다음에 나오는 이 명사를요. 여기 동그라미를 잘 쳐봐. 얘를 문법적으로 부르는 말이 있어. 얘를 뭐라고 부르냐면 전치사의 목적어 이렇게 불러요. 아, 동사의 목적어 을, 를 있잖아. 그거 말고 얘는 전치사의 뒤에 나오는 애라 전치사를 의 대상이 되는 말이기 때문에 전치사의 목적어라고 부르는 거야. 알겠어? 선생님이 왜 이걸 썼냐면 우리 대명사 쓸 때 목적어 자리에는 주격 말고 목적격 쓰잖아. 그거 설명해 주려고 하는 거야. 전치사 다음에 반드시 명사가 나와야 되죠. 근데 대명사도 명사의 일종이란 말이지. 그래서 대명사가 올 수도 있어요. 알겠죠? 근데 대명사가 올 때는 주격을 쓰는 게 아니라 반드시 목적격 대명사를 사용해 줘야 됩니다. 알겠어? 예를 들면 나와 함께 라는 걸 쓸 때 with I 해버리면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안 돼요. 그럼 뭐라고 해야 돼? With me 이렇게 해야 돼요. With me 이렇게 해야 돼. 알겠죠? 그와 함께 하면 어떻게? With he가 아니라 with him 이런 식으로 목적격을 써줘야 된다고. 자, 그녀와 함께 그럼 뭐야? With her, with she 하면 안 돼요. 목적격을 써줘야 돼. 이해됐어? 자, 대명사의 주격, 목적격 이게 헷갈리는 사람은 <laughs> 다시 공부하고 와야 돼. 자, 선생님 그럼 잠깐 적어줄게. 대명사의 우리 주격에는 I, you, he, she, it, we, they. 자, 요런 게 주격이라면 목적격, 을, 를 자리에 올 때, 목적어 자리에 올 때 me, you는 그대로 you, you입니다. He가 아니라 뭐예요? him. She가 아니라 뭐예요? her. 자, it은 그대로 it 똑같고요. 주격이랑. 자, we가 아니라 us. They가 아니라 them. 자, 요거 기억나야 돼요. 알겠죠? 그래서 대명사, 이 전치사 뒤에 대명사가 올 때는 주격을 쓰는 게 아니라 목적격을 넣어준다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알겠죠? 그 다음에 하나 더. 자, 여기에는 아직 안 나오는데 중요한 개념이라서 적을게요. 전치사 다음에 만약에 동사가 오고 싶어.
그러면 동사가 올 수 있을까 없을까? 못 와요, 못 와. 전치사 다음에는 동사가 못 와. 왜냐면 명사가 그럴 거 아니야. 아, 여기 내 자리인데? 야, 너 왜 내 자리 왔어? 너 저리 가. 너 꺼져. 이럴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전치사 다음에 동사는 못 와요. 그러면 이 동사가 아, 그래? 그럼 나 명사처럼 변신해야겠다. 그럼 들어갈 수 있지? 그렇지. 명사 자리니까, 전치사 뒤에는 명사 자리니까 전치사가 이렇게 명사로 변하는 동명사라는 게 있거든. 동사 뒤에 ing가 붙는 거를 우리가 동명사라고 해요. 그치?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 수영하는 것 할 때 swimming 하는 거. 그치? 그래서 전치사 다음에 동사가 올 때는 반드시 이 동명사 형태로 와야 된다. 요 세 가지를 기억해 주세요. 자, 알겠어? 전치사는 명사 앞에 위치하는 말이기 때문에 전치사 뒤에는 명사가 나오는데, 이 전치사 뒤에 나오는 명사를 전치사의 목적어라고 부르고, 요건 항상 세트로 다녀서 전명구, 전치사구로 불려요. 그 다음에 전치사 다음에 대명사가 올 때는 주격이 아니라 목적격이 오는 거. 전치사 다음에 동사가 올 때는 동사가 그냥 올 수는 없고 명사처럼 변신해서 동명사 형태로 와야 되는 거. 오케이? 자, 그럼 이제 바로 한번 가볼게. 자, The Eiffel Tower. 나머지는 이제 각각 의미만 알면 되니까 쉬워. 에펠탑입니다. 에펠탑은 있다. 자, 전명구는 괄호로 묶어주면 보기 편합니다. 파리에 있다. 그쵸? 이 전명구는 전부 다 수식어입니다. 수식어. 자, on the grass. 무슨 뜻이야? 잔디 위에. 덩어리입니다. 이게 세트야. 자, at the concert. 콘서트장에. 자, in February. 자, 2월에. 그치? 그래서 여기 나왔잖아. 그치? 보세요. 전치사는 명사나 대명사 앞에 쓰인다. 뭘 나타낸대요? 주로 뭐 장소, 시간 이런 거 나타내고요. 전치사 뒤에 대명사가 올 때는 무슨 격? 목적격. 그렇지. 그래서 behind라는 전치사가 있는데 behind I 하면 안 되고 뭘 써야 된다? behind me 이렇게 써야 된다. 알겠죠? 그러면 매트는 앉았다. 어디에 앉았어요? 나의 뒤에 앉았다. 자, 이제는 각각의 의미를 격파만 해주면 돼. 장소를 나타내는 전치사 in은요, 어떤 덩어리, 그 경계가 있어, 경계. 경계가 있는데 그 안에를 얘기할 때 in을 쓰고요. At은요, 그냥 막연하게 그냥 장소 어디 어디에 라고 쓸 때 씁니다. 알겠죠? 그래서 in 다음에는 어떤 공간의 내부나 도시나 국가처럼 경계면이 있는 거. 그 다음에 at은 그냥 어떤 장소. 알겠죠? 자, 따라 읽어보세요. In a box. 박스 안에, 상자 안에. In a room. 방 안에. 그치? 자, in London. 런던 안에, 뭐 런던에. In China. 중국에. 이런 도시나 나라 아니면 어떤 공간의 어떤 내부 이런 거 얘기할 때는 in을 쓰고요. 그다음 막연하게 어디 어디에 할 때는 해봐. At home, at school, 학교에, 뭐 집에, at the store, 가게에, at the bus stop. 이거는 버스 정류장에 이런 뜻이야.
알겠지? 그럼 바로 보자. 자, there is, there are 하면은 뭐뭐가 있다예요. 그럼 있는데 뭐가 있대? 테이블이 하나 있대. 어디에요? 부엌 안에. 됐어? 자, 그 다음에 my uncle, 내 삼촌은 사신다 LA에. 그치? 자, 우리 at도 볼까요? J는 stay 하면은 머무르다죠. stayed 하면은 머물렀다. 뜻 모르는 거는 적으세요. 자, at home, 집에. 그쵸? 괄호로 묶은 건 다 수식어야. M이야, M. 그 다음에 장소, yesterday도 수식어죠. 어제. 그치? 어제 집에 머물렀다. 자, 나는, 자, 이 saw는 뭐의 과거죠? see, 보다의 과거지? 자, 봤다. 누구를? 미스터 심슨 씨를 봤다. 어디서요? At the store. 가게에서. 그치? 어디 어디에, 어디 어디에서. 요런 게 in하고 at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on하고 under 볼까? on은 위인데요. 붙어 있는 거를 얘기할 때 우리가 on을 써요. 이렇게 어떤 경계면에 있으면 요 공중에 떠 있는 게 아니라 요렇게 붙어 있는 거. 붙어 있는 걸 쓸 때 on을 쓰고요. 꼭 여기 이렇게 이렇게만 붙어 있는 게 아니라 예를 들면 이렇게 벽면에 붙어 있는 거 쓸 때도 on이라는 말 쓰고요. 이렇게 천장에 붙어 있을 때도 우리가 on이라는 말을 써요. 알겠죠? 그래서 under는 이제 뭐뭐 아래래, 아래라는 뜻이고, 봐봐. 표면과 맞닿은 위를 나타낸다라고 했지? 자, 그러면 there are 하면은 뭐뭐가 있다죠. 있는데 뭐가 있어? 장난감들이 있다. 어디에? On the floor. Floor 해봐. Floor. 바닥이란 뜻입니다. 그럼 어디에 있다? 바닥에. 이렇게 있다. 됐어요? 이번에는 my cat. 고양이가 있었다죠. 과거니까 was니까 있었다. 어디에 있었어? Under the bed 했네요. Bed는 침대야, 침대. 그러면 침대 아래에 있었다. 되지? 자, 어디 어디 앞에는 세 개가 이렇게 덩어리로 전치사를 이루고 있네. 자, 따라해봐. In front of. In front of. 요 세 개가 세트입니다. 자, 뒤에는 behind. Behind. 자, 옆에는 next to. 자, next만 나오면 안 돼. to까지 같이가 세트야. Next to. 그리고 옆에는요, 좀 적어 놓자. 자, by라는 전치사를 쓸 수도 있고, 혹은 beside라는 전치사를 써도 비슷한 뜻이 됩니다. 알겠죠? 자, 그럼 해보자. 나는, 자, meet, met이죠? 만났다. 누구를? 내 남자친구를. 아이고, 벌써 남친 있네. 자, 어디서 만났어? In front of 전치사니까 괄호로 묶어볼까? 이렇게 묶으면, library 도서관 앞에서 만났다. 자, 괄호로 묶은 건 다 M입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저 해봐. The thief. 자, thief 해보세요. 이거 도둑놈입니다. 도둑. 도둑이에요. 그러면 도둑은 자, hid는 뭐냐면 hide, hid, hide, hid, 숨기다. hide 요거에 대한 과거형입니다. 그럼 숨겼어. 여기는 숨겼다가 아니라 숨었다로 해야 되겠다. 숨었다. 어디 뒤에 숨었어요? Behind the door. 문 뒤에 숨었다. 됐지? 자, the bank. 그 은행은 있다라고 하면 되겠죠. 어디에 있대요? Next to 하면 옆이죠. Next to the supermarket 하면은 슈퍼마켓 옆에 있다 하면 되겠죠. 이런 걸 전부 다 전명구는 이렇게 괄호로 묶었어. 여러분들 앞으로 문장을 해석할 때 길면 길수록 전치사 명사 덩어리는 괄호를 이렇게 묶어주면 문장이 보기가 편해져요. 얘네들 전부 다 수식어야. 핵심 성분이야, 아니야? 아닙니다. 자, 이 전치사의 의미가 암기가 안 된 사람들은 잠깐 또 한번 보면서 전치사 각각의 뜻 암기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명사를 써줘야 되는 거 순서 기억해야 돼. 전치사 다음에 명사를 써주는 거야. 알았지? 책상 위에 하면은 desk on 하면 안 되고 on the desk야. 알았지? 응. 자, 이제 오른쪽 문제 풀어보고 또 문장 암기도 잘 해봅니다.